고성장일 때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뭐 저축만 해도 뭐 금리가 이율이 존재하니까. 칠십, 팔십 되면은 장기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단절됩니다. 불가피하게 이 적자 구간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분들 우리가 또 국가에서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나중에 세금으로 다 들어가요. 정년 제도 자체가 불필요하다. 더 큰 건 뭐다? 평생 일해라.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입니다. 근로소득이 있는데 연금이 왜 필요합니까?
지금 십팔 년 만에 겨우 모수개혁이라는 걸 했습니다. 완벽하게 못했으니 비난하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지금까지보다는 그래도 낫게 바뀌었다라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개혁이 문제가 있는데 청년의 반발이 큽니다. 이 차 구조개혁을 즉시 착수하겠습니다. 청년이 불리하지 않은 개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이 모수개혁은 어, 숫자 개혁이죠. 그래서 이제 모수, 어, 소위 이제 수급자와 보험료 어, 사이에 있는 숫자 조정이라서 모수개혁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연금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소위 분모분의 분자의 이슈거든요. 즉 보험료분의 어, 수급비의 이슈인데, 근데 지금까지는 인구 구조가 삼각형이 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부-, 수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현역 시절에 소위 뭐 베이비 부머를 포함해 가지고 어마무시한 이제 성장의 수혜 끝에 소득 비례형이다 보니까 소득에 맞춰 가지고 어, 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굉장히 많은 기금이 쌓여 있는 거죠. 어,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를 계속해서 넣어야 될 분들은 인구 감소 때문에 줄고 있는 거고요. 생산 가능 인구의 하락 때문에 추세적으로 줄 겁니다. 줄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연령이 그대로 올라간 거예요. 이제 이러다 보면 당연히 이 연금 제도는 지속 가능성이 없어요. 사라질 수밖에 없고, 뭐 없어졌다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굉장히 희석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사실은 연금은요, 음, 조금 냉정하게 표현하면 인구 구조가 늘어난다라는 전제하에서만 기능할 수 있는 제도예요. 어, 정확하게 인구 구조가 바뀌기 시작하면 연금 제도는 언제든 마지막에 제로를 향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구조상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얼마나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 모수개혁 중요합니다. 중요한데요. 사실 이번 이 모수개혁은 어, 일단 개혁이에요. <laughs> 개혁인데 아, 이게 정말 개혁일까라는 건 question mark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더 내고 덜 받는 구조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 모수개혁의 핵심인데, 한국은 또 요 사이에서 굉장한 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더 내고 더 받는 방식을 또 만들어낸 거죠. 이건 뭐 수술 환자에게 그냥 밴드 하나 붙인 꼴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아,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거는 뭐 당연한 과정입니다. 아마 그런 어떤 그, 그 철진한 어떤 접근, 인식들 때문에 구조적인 방식으로 지속 가능성을 원하는 청년 인구들의 눈높이에 맞지 않았던 거죠. 분명히 구조개혁으로 가야 됩니다. 구조개혁은요, 말 그대로 틀을 바꾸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연금은 이런 제도가 돼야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런 제도 안에서 연금이 유지가 될까? 첫 번째 question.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어렵다 봐요. 만약 어렵다면 이 연금 제도는 구조 틀을 바꿔야 됩니다. 혹은 구조 틀을 뭐 극단적으로 얘기한다면 어, 연금 제도가 과연 기능하는가에 대한 문제 제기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게 아니라면 이 구조를 어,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면 보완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이제 구조개혁의 핵심인 것인데 아마 대체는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이 연금 이슈는 어, 특정 순간에 끊어야 되는 것인데 모든 사람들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특정 순간 끊임을 당하는 그 전후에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시점을 찍을 거냐, 이건 굉장히 정치적인 판단일 수밖에 없고 많은 분들이 이해관계가 얽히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기존 틀을 유지하면서도 보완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즉 이렇게 설계가 돼 있으나 이 구조가 됐어, 됐더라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야 되겠죠. 그거의 핵심이 더 내고 덜 받는 방식이에요. 그 더 내고 덜 받는 방식이 첫 번째 방식이 바로 보험료를 높이고 수급비를 낮추는 방식이 되겠죠. 이게 축적이 되면 어쨌든 어, 상당 부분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간을 번다고 표현했지 이게 구조적으로 지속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에 플러스 이게 시간을 버는 것들이 계속 갈 수 있는 방식으로서의 구조 틀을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조개혁의 핵심인 것이죠. 옛날에 이런 연금 제도가 없었을 때는 전적으로 개인, 가족에게 모든 부담이 전가가 됐어요. 즉 사람은 초기 이십 대까지의 적자 구간, 이거는 이제 순전히 엄빠를 누구를 만나냐까지 정해지는 방식이죠. 그리고 근로소득이 단절된 이후에 발생하는 노후와 관련돼 있는 적자 구간, 이 두 개의 적자 구간의 합과 중간에 껴있는 흑자 구간이 최소한 이꼴이 될 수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삶이에요. 아마도 많은 분들의 전체 인생 라이프 플랜은 이렇게 따질 겁니다. 앞에 있는 저 적자 구간 누구 거냐면 부모님 거예요, 사실. 그동안 얻을 수 있는 흑자 구간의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다는 거고, 그 얘기는 뭐냐면 추후에 특정 상황이 됐을 때 적자 구간의 불안감이 더 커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젊으신 분들이 하나 약간 좀 쉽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지금은 이제 굉장히 역동적이고 활동적이고 어, 또 뭐 사회 중추이다 보니까 근로소득 혹은 자산소득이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할 거라는 어, 믿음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어, 저도 그랬어요. 어, 저희 선배들도 그랬을 겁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칠십, 팔십 대면은 기본적으로 그런 장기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단절됩니다. 죄송하지만 불가피하게 이 적자 구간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그럼 이런 분들 우리가 또 국가에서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나중에 세금으로 다 들어가요. 차라리 그 세금 안 들어가게 하는 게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통해서 연금을 내서 보험료를 내서 이거라도 벌충해 주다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국민연금이라는 공적 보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한창 왕성할 때는 국민연금 따위, 복지 따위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회는 그렇지 않다. 그리고 어, 아이러니컬하게 거의 모든 인생은 추후에 적자 구간이 계속 발생한다. 특히나 최근에는 한국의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적자 구간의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고 있다. 그럴 때 국민연금은 완벽한 대체적인 수단은 되지 않으나 보완의 수단으로는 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어, 소위 어, 종잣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듣다 보니까 최소한의 대한민국이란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기초 틀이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사회가 가지고 있는 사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죠. 우리 시장의 실패, 정부의 실패, 모든 것들이 어쨌든 양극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통상은 현역 구간에 있는 사람들의 돈을 받아서 세금으로 조세를 받아서 이 구간에 있는 적자의 분들을 도와주는 게 각 국가의 핵심이에요. 이건 사회나 공동체를 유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질서이자 원칙이에요. 이걸 우리가 부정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당장 중간에 있는 분들이 조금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왜? 이분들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가거든요. 그런 식의 놓고 본다면 연금은 소위 세대 간의 그 자원을 재배분하고 또 세대 간의 자원의 재배분 안에서 사회를 유지하는 연결 지점들을 확대 강화하는 방식으로서의 굉장히 큰 장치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연금 이슈는 절대 우리가 사실은 기능이 저하됐다, 기능이 조금 약화됐다는 이유만으로 만약에 뭐 없애자, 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아마 문제가 있는 것은 고쳐서 쓰는 방식으로 가는 게 여러모로 봤을 때 어쨌든 사회를 유지하고 공동체를 강화시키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소위 의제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개혁한다, 이 연금을 계속 지키겠다는 얘기잖아요. 그 기금을 고갈되지 않도록 속도를 늦추고 지키겠다는 얘기인데, 지키는 가장 좋은 방식이 뭐냐면 돈을 늦게 주면 돼요. 그러면 늦게 준다는 얘기는 그럼 그 시간 동안 뭔가 다른 보완 장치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가장 좋은 방법이 뭐겠어요? 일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년 제도 자체가 불필요하다. 더 큰 건 뭐다? 평생 일해라.
일을 할 수 있는 환경.
그럼요. 일만 계속하면요, 복지 이슈 없어요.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입니다. 일하는데 장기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있는데 연금이 왜 필요합니까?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대전제가 사실은 근로소득이 단절될 거라는 전제하에 사회적 약속으로 이제 연금제도 같은 게 만들어지는 거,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보험도 다 그런 차원에서 드는 거예요. 근데 자, 문제는 이게 지금 국민연금 수급 연령이 육십구 년생부터인가는 아마 육십오 세부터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한국의 정년은 몇 년이죠? 육십이잖아요. 결국 뭐죠? 오 년 동안 이 마의 크라바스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국민연금, 그러니까 연금 개혁이라고 읽지만 사실은 어, 정년을 늘리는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정년 연장 얘기를 할 때 필연적으로 어, 정년 연장을 하고 만약에 평생 고용이라는 제도를 지금 현 상황에서 한다면 누가 수혜를 입고 누가 어, 상대적으로 기분이 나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거의 대부분의 근로자들은 기분이 나빠요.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를 띄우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년 연장이라는 것은 정년을 뭐 연장을 하든 뭐 폐지를 하든 제공을 하든 기본적으로 육십 세까지 어쨌든 버틸 수 있는 직장이 있는 사람들한테 가능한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그 각종 복지조사 실태를 보면 첫 번째 장기 안정적인 그 근무처에서 어 그만두는 이탈하는 연령대가 한국은 사십구 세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균치라면 이미 사십구 세에 안정적인 국민연금을 계속해서 내왔던 첫 번째 직장에서 떨어지고 실업급여를 받는 상황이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특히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계적으로 살펴보면, 즉 정년연장은 대개 대기업들 그리고 어, 노조가 있고요. 정규직일 때 사실은 이 문제가 어, 모수에 들어가요.
근데 이게 전체 근로자의 안타깝게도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공무원까지 치더라도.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모수예요. 이걸 바꾼다고 치면 사실은 그분들한테 좋을지 몰라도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위해서 어마무시한 이 뭔가를 이 의지를 띄워야 되는 거예요. 구십 퍼센트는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러니까 이걸 왜 해야 되냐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뭐 당연히 얘기가 되고 이해가 되는 맥락이에요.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사십구 세에 현실적으로 그만두지만 안타깝게도 한국은 뭐 어쩔 수 없이 고령 근로가 긴 나라예요. 그러니까 결국 근로 현장에서 영원히 이제 나오는 시점이 칠십일, 이 세가 나와요. 뭐냐면 국민연금이 워낙 그렇게 좀 허술하다 보니까 일하지 않으면 못 사는 사회인 거죠. 우리 선배 세대들은. 결국 우리가 산술적으로 보더라도 이십이, 삼 년은 굉장히 불안정한 일자리를 가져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생산 가능 인구의 장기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십구 세에 그만두지 않고 갈 수 있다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오십 대 중반이 되면 이 사람은 이제 대학 교육에서 받아먹은 소위 이제 인적 자원으로서의 인풋 요소가 효용이 다 했을 것이야 라고 생각해서 그나마 이제 나가주고 밑에 또 값싼 저렴한 청년 인구 노동력 받아들인다는 게 이 우리 기업들의 또 마인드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장년이 그냥 만약에 실업의 상황에 빠져버리면 이거 어마무시한 복지 비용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산 가능 인구로 남을 수 있는 방식, 즉 생산 가능, 생산이잖아요. 직장, 직업, 창직 뭐든 좋아요. 이걸 하지 않으면 더 이상 지속 가능성이 없다라는 대전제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좀 핵심은 좀 지금 정년을 앞둔 세대와 또 취업을 눈앞에 둔 청년 세대와의 융합이 굉장히 핵심 포인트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굉장히 어려운 과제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분배할 거냐와 관련돼 있는 룰, 질서를 세팅하는 게 사실은 개혁의 핵심이에요. 그게 개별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사회 전체적으로는 훨씬 더 복잡한 방식으로 벌어지겠죠. 자원이 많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구도 늘어나고요. 성장도 계속해서 생기고요. 이럴 때, 즉 개도국처럼 인플레적인 마인드가 남아있을 때는 사실은 자원이 늘어나기 때문에 얘가 나보다 더 벌으니까 약간 기분은 나쁘지만 나도 늘어나거든요. 그런 정도 차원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선배 세대들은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앞으로 아마 정년 연장 혹은 이제 그 평생 고용, 근로라고 표현하는 부분들이 어, 세팅이 되고 구체화되고 확산이 된다면 칠십 년대생이 아마도 첫 번째 아마 수혜 그룹이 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어, 당장 지금부터 사실 해야 되는 이슈입니다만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고 본다면 칠십 년 개띠부터 아마 적용이 되겠죠. 앞으로 하면. 근데 칠십 년대생, 구십 년대 학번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변용의 가능성을 최초로 겪은 어, 세대거든요. 구십 년대는 전 세계적으로도 세계화라는 느낌, 그 다음에 어, 세계 시장의 절반인 냉전 때문에 없어졌던 이 동구권 시장도 새로 열리면서 자본주의가 굉장히 큰 방식으로 사실 개편되는 음, 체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여행 자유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외환 자유화, 뭐 각종의 이제 개혁 작업들이 발생을 하는 거고, 그때 이십 대를 겪었던 게 지금 말씀드린 구십 학번, 구십 년대 학번들의 핵심들인 거거든요.
저는 이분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봅니다. 즉 기존의 개도국 시절에 만들어냈던 경직적인 고용제도를 개편할 수 있는, 어쩌면 낀 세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극단에 있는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하기가 이해관계가 워낙 첨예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중간에 껴있는 사람들은 살짝 요쪽 개념도 이해가 되고요. 요쪽 개념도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달라진 이분들이 있을 때 이 문제를 제대로 풀어놔야 돼요. 마치 아령처럼 양극의 각단이 있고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게 늘어지면 이 사람들 못 만나거든요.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결국 인구 구조가 이런 상황에서 만들어졌던 각종의 제도, 대표적인 게 고용제도예요. 고용제도를 바꿔줘야 됩니다. 정년 연장의 제도보다 그 앞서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정년 연장을 얘기할 때 세대 간의 경합 문제, 즉 고, 만약에 이분들이 안 나가고 계속해서 버티면 일자리 계속 유지할 거고, 이 사람들 일자리 쥐고 있는데 일자리가 안 늘어날 거니까 밑에 애들은 들어갈 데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 박탈이 아니라 그냥 경합적인 논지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가능성을 줄여줘야 돼요. 뭐냐면 이분들이 계속해서 근로도 하고요. 이분들도 잘 들어갈 수 있는 방식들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죠? 근데 잘 들어가는 방식을 위해서 그런 이분들이 나가줘야 되라는 게 지금의 논리고요. 위에 계신 분들은 우리가 나가면 네가 세금 더 내야 되는데 라는 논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싸울 수밖에 없죠. 하지만 중간에 낀 사람들은 요 조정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숙련이라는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 정년, 이 정년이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가 뭐냐면 특정 연령대까지 불가항력적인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너의 고용은 책임져 줄 거야 라는 거거든요. 사실은 굉장히 복지적인 마인드예요. 아니 기업이 불확실성이 난무하는데, 그죠? 특정 연령이 될 때까지 보장해 준다라는 얘기가 나오, 나오는 거죠. 요걸 흔히 이제 전문 용어로 바꾸면 종신고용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하는 것을 전제하에 임금이나 성과평가 제도나 여러 가지 제도를 갖춰야 되겠죠. 그 핵심이 뭐냐면 바로 숙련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경험가치, 암묵지를 임금에 포함시켜 줍니다. 이게 바로 연공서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공이죠. 매년 일 호봉씩 늘어요. 그래서 아무 짓도 안 해도 어, 임금 인상에서 협상할 때 뭐 늘지 않더라도 그냥 나이만 일 년 늘면, 회사에서 일 년만 되면 연공에 쌓여가지고 기본급이 배어업이 되는 방식으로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게 한 삼십 년 되면 삼십 쭉 차이면 얼마나 많이 되겠어요. 그죠? 이게 사실은 기업 입장에서도 별로 손해보는 게임이 아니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이게 고임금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기업 입장에서 이게 어마무시한 인건비 부담이에요. 근데 밑에 애들은 요거 하나 나가면 한 열 자리 만들어지는 뭐 이제 이런 맥락을 가는 거죠. 어, 좋습니다. 좋은데 기본적으로 뭐냐면 왜 청년들은 소위 임금이 낮고 여기는 임금이 높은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돼요. 임금 격차 존재합니다. 어떨 때 존재할까요? 바로 생산성의 격차가 있을 때는 임금 격차를 줘도 돼요. 그죠? 사실 요게 경제적 합리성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기업 특수한 인적 자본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제가 이제 은퇴를 앞둔 삼 년 앞두는 이제 이 기업에 삼십 년 있었던 고인물이에요. 막 들어온 신입사원들, 예? 열심히 일합니다. 그죠? 진짜 밤새요. 나는 뭐 여섯 시 되고 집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임금, 임금도 높아요. 자, 기본적으로 근데 문제가 딱 생겼을 때 그에 대한 처리 능력 누가 있을까요?
막 들어온 신입사원들은요, 그 회사 건물에 뭐가 있는지 하나도 몰라요. 근데 삼십 년 정도 되는 사람들은요, 각 건물에 먼지가 어디 정도 있는지도 다 압니다. 뭐냐면 기업의 특수화된 방식으로 인적 자원을 이미 세팅이 돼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에 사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갑자기 막 그 재고 물량이 늘어나거나 혹은 상황이 생겼을 때 보통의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 자본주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면 바깥에 사람을 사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되면 다시 이제 내보내죠. 고용의 유연성이 굉장히 높아요. 한국은 아까 평생 고용이라 그러니까 유연성이 굉장히 경직적이겠죠. 이게 이제 기업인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게 그렇게 얘네들을 쟁여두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가 생겼을 때 어쨌든 얘는 바로 투입하면 신입사원들이 이틀 걸릴걸요. 이 사람들은 오 분이면 해결하거든요. 이제 이런 숙련의 값어치를 소위 연공이라는 방식으로 보장해 줘야 된다라는 그 가능성 때문에 당연히 숙련이 강할수록 연공이 쌓이고 연공이 쌓일수록 임금이 늘어난다라는, 즉 연령 차별적인 임금 체계를 너무나 당연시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또 그렇게 줘도 될 정도로까지 당시는 하이 인플레 시대였어요. 삼저 호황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 뭐 일 년 지나고 나면 부가가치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뛰는데 그거 좀 준다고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그죠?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 상황이 아니잖아요. 기업들도 더 이상 이제 안 된다고. 그 와중에 갑자기 누군가가 어, 국민연금을 개혁했으니 연금을 이제 덜 주도록 뭔가 바꿨으니 그게 맞춰가지고 소득을 좀 더 길게 줘야 되니까 정년을 연장합시다. 정년 연장이 부담스러우면 정년은 내버려 두고 실질적으로 재고용 방식을 해서 이들에게 일자리를 줍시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고임금을 줬던 기업 입장에서는 아주 곤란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물론 기업도 장기 안정적으로 백 살까지 들고 가고 싶은 인적 자원이 있어요. 그분들은 정년 연장 얘기 안 해도 데리고 갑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거 아닌 사람들이 그게 적용이 되는 문제거든요. 그거를 밑에 사람들이 볼 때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정년 연장의 대전제는 뭐냐면 바로 임금 개혁이에요. 그래서 임금 개혁 핵심 뭐죠? 생산성의 차이에 의해서 임금이 주, 어, 차이가 나도록 세팅해 줘야 된다. 즉 나이 드신 분이나 젊으신 분이나 생산성이 같다면 임금은 같아야 돼요. 지금 우리가 만든 이 개도국형의 고용제도, 임금제도는 선진국형에서 맞지 않아요. 그죠? 그렇다면 청년의 임금과 노년의 임금이 사실은 경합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일단 위에 있는 고임금자들을 당연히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개혁을 하겠죠. 요거와 관련돼 있는 정부 지원들은 필요해요. 왜냐하면 제도가 어느 순간 빡 바뀔 수는 없기 때문에 다양한 장치를 통해서 이 고임금자들을 약간의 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 제도를 세팅해야 되고, 젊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뽑아야 될 동기가 생기거든요. 이분들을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못 뽑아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확 낮춰지면 인건비 실링을 세운다 하더라도 뭔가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훨씬 더 많은 고용을 만들어냅니다.